들어가 봐.
응, 이런 거 보시야.
엄청 크다, 맥스가, 그죠?
아빠 저거 뭐예요?
이거?
응.
스티커.
스티커 한번 볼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가, 저렇게 가. 이런 거 말고.
이건 뭐야?
담요. 보자, 우리가 혹시 뭔가 쌤이랑 봄이 뭐 살만한 게 있는지 보자.
이게 뭐예요?
그건 운동하는 거잖아.
이건 뭐예요?
그게 운동하는 거야. 가보자, 저기 가보자. 장난감 있는데 가보자.
어디? 어디 있는데요? 제가 이건 장난감 사자.
공부하는 책이나 장난감이나 장화.
장화도 있네.
우린 더 좋은 장화 있잖아.
네?
더 좋은 장화 있잖아, 집에.
뭐요? 아, 국물
보자, 뭐 살만한 게 있는지.
모자도 많네.
어. 근데 우간다에서는 필요 없어, 모자가.
아니, 한국 가잖아.
한국에는 더 좋은 게 많아. 보자, 이게 맥스가 엄청 큰 맥스, 이렇게 큰 맥스는 아빠한테 처음 와본다.
뭐, 장난감 있다. 일로 와봐, 엄마.
여긴 너네들 그거 아니야?
이건 뭐 하는 거예요?
뭐 만들기 하는 건가 보다.
뭐, 뭘로 만든 거예요?
그림 그리고 이런 거네.
이건 뭐예요?
그것도 뭐 색칠하고 그림 그리고 뭐 만들기 하는 건가 봐.
아니, 뭐 이렇게 찌글찌글 이렇게 저희가 어떻게 해서 만들?
응.
이것도 그러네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모자이크인가? 아, 점토네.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
어디에?
종이에 붙이는 거겠지.
응?
여기다가
뭘?
이걸 스티커를 떼가지고.
아, 저
이거는 더 작네.
이게 뭔데요?
모자이크 같아. 이런 걸 모자이크라 그래. 다른 거 찾아봐. 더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아빠 하나씩 사줄게.
아빠 이거! 이건 뭐예요?
어? 이거? 이것도 똑같아. 스티커 붙이는 거. 쭉 한번 돌아봐. 그러고 나서 사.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 긁는 거, 긁는 거. 이거는 별로 재미없어.
이건 뭐야?
응? 핀이잖아, 핀.
아비. 어, 이게 뭐야?
아, 빨래집게 같아, 빨래집게.
아빠 이런 거 뭐 하는 거야?
더 재밌는 거 찾아봐, 장난감. 더 재밌는 거.
어, 뭐 만들?
아프리카에만 있어 보니까 뭐 재밌는 거 못 찾니?
아빠 이게 뭐예요?
어?
아, 그림책 스티커.
이거? 스티커 같은데?
스티커 그림책.
그건 뭔데? 이거는 너 재미없어.
아, 이거 스케치북이네, 스케치북. 이걸 붙이고 그, 거기에다 이렇게 딱 그리는 거.
아, 그림에 그렇게 하는 거. 그래.
어, 이거 뭐야?
더 재밌는 거 한번 쭉 돌아봐. 크게. 그리고 나서 사, 하나 사줄게.
이건 예쁘.
음, 색칠하는 거.
이거. 와, 이건 물 붙이기 만들기.
그런 건 재미없어. 어, 그거는 집에 있잖아.
어떻게 그런 걸 알아? 진짜. 여기도. 아빠 여기는 없어.
음, 쭉 봐. 그러니까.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볼펜이잖아, 그건 볼펜.
연필통. 이건 뭐예요?
연필 깎기. 이거? 아, 이거는 뭐 이렇게 형광펜, 형광펜.
왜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지?
여기 이런 건 학용품이야. 볼펜 이런 거. 재밌는 게 아니야. 앞에 조심하고.
이건 뭐예요?
핀, 핀. 뭐 너네 뭐가 재밌는 건지 모르니? 잊어버렸니?
아빠 이거 멋지다.
멋지다고?
네.
로봇 하나씩 사줄까? 근데 이거 뭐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네. 재밌을 거다.
아예 빼지 마. 그거 빼면 무너지잖아.
이 위에 거.
재미가 없을 것 같아.
한, 이거 멋지게 생겼어.
아니, 뭐 이게 뭔데? 뭐 무슨 기능이 없잖아.
네?
뭐 별로 기능이 없잖아.
그냥 우와, 재밌겠다.
아, 돌아보고.
아빠 로봇 이거. 어, 여기도 있다. 어? 이건 뭐지? 아빠 레고 만들기 그런 것도 있, 그런 거 있다, 여기.
음, 그러네. 이거는 그 경찰차네.
네. 아빠 이거 어떻게 이렇게 쉬운 거는 거야?
어, 그렇게 가는 건가 봐. 그런 건 오래 못 써.
왜요?
팽이도 있다, 팽이.
어디 어핑이?
이게, 이게 팽이.
우와, 멋지다. 이런 거 우간다에 있었잖아.
엄마 팽이 주세요.
아니, 한 바퀴 돌아보자니까?
한 바퀴 돈.
쭉 돌아봐, 한 바퀴.
타고 싶어요.
여기는 애기들 거, 여자들 거다.
아빠 드론 같은 것도 있네. 네.
여기 여자들 거 같은데?
어,
저쪽 가봐, 저쪽 뒤로.
이거는 아빠 제일도 있다. 이거 영화 같은.
그 뭐야, 텔레토비잖아, 텔레토비.
응.
저기 봐, 저기, 저쪽 가봐. 저쪽에 남자애들 거다.
얘는 누구야? 어디? 얘는 뭐야?
이거 말하는 로봇이라는데?
어, 말하는 로봇?
걸으, 걸으면서 말하는 로봇이래.
아, 나, 내가 한 말을 똑같이 말하는 거?
그건 모르겠어.
어, 이것 좀 봐. 이건 뭐야?
음.
오. 아빠 멍멍이 로봇도 있다.
그는 춤추는 멍멍이래.
우와, 멋지. 이것도 멋지긴 한데. 어, 이거 나 타고 싶어.
근데 넌 그거 하면 사람한테 막 쏘잖아.
안 떴다, 아빠.
아니야, 너는 안 되더라. 지난번에도 막 사람한테 쏘아서 안 돼.
나는?
너도 너네들 서로 막 쏘고 그러면 그런 거는 아빠가 사줄 수가 없어.
아빠, 이거, 이거 뭐지? 어. 아빠, 이거.
쭉 한번 돌아보라니까, 그러니까.
아빠, 여기가 남자 거 많네. 이런 것도 많지.
그래, 그러니까 여기 와보라는 거지.
우와, 이것 좀. 우와, 이것도 있다.
레고, 레고.
레고 내가 잘 좋아하는 거.
몰라 이거
저 이거.
레고 집에 많잖아. 갖고 놀지도 않고.
아빠, 이건 뭐야?
어, 내가
레고 차잖아.
경.
타카나트 미시타라. 경찰. 경찰차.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소방?
이건 뭐야?
소방인가 뭐지?
경찰차.
이게 소방이에요, 뭐예요?
그거는 전, 전투기. 아, 이런 거 그네를 하나 사갈까?
아주 그래도
이런 거 자동차 조종하는 거 하나 사갈까?
일로 와봐요, 아빠. 아빠, 여기도 이거 있다.
팽이 있네. 팽이 하나 사줄까 이거?
이건, 이건 뭐예요? 네.
이 팽이 하나 사줄까?
네. 아, 한 개 봄이 거, 한 개 내 거 어때요? 아빠, 나 빨간색.
아니, 그냥 팽이 살 거야?
네.
이거, 난 다른 거.
어, 저기 봐봐, 밑에 다른 거 있네.
아빠, 나 이거 말고. 아, 그럼 이거는 한 개 둘이 쓰고, 한, 이거는 뭐예요?
한 개 둘이 쓰는 건 없어. 너네가 싸우니까.
이건 뭐예요?
살려면 하나씩 사고, 아니면은 하나는 팽이 사고 다른 거 사고 뭐 이렇게.
어, 이거 살래. 이거.
색깔 봐봐, 그거 살 건지.
빠, 빨간색 살래.
아니, 다른 팽이 색깔도 있으니까 다른 것도 봐봐.
난 빨간색 살래. 나 이거 제일 커.
보미는 그거 살 거야?
응.
어?
빨간색, 빨간.
그거 들어 그러면.
빨간색이야.
음.
나 찾아보고. 어, 그거 어떻게.
쌤이도 팽이 살 거야?
아, 나 이거 할래. 이걸로 이렇게.
그래.
똑같은 종류밖에 없어.
아니, 다른 거 있잖아, 팽이.
다른 쪽으로 가봐야겠다, 나는.
넌 다른 거 살 거야?
이건 뭐예요?
음, 뭔데?
아빠.
이거는 뭔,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알인가 봐. 이거 커지는 그런가 봐. 봄이는 그거 골랐어? 어. 쌤이도 하나 골라.
내가 좋아하는 팽이야.
삼십 셰켈 안에서 삼십 셰켈짜리니까.
오, 이것도 재밌는 거다. 이런 말이야.
에이, 그거는 옛날에 있었잖아. 이런 거 어때? 축구 이거 살까? 축구 골대?
이 재미가 없지, 그죠?
왜?
어? 그거 놔둘 자리도
뭐, 뭐
축구 골대
없어.
축구하고 있다.
집에서 많이 하잖아.
아, 뭐 축구하고 있어?
아니, 그럼 뛸 때 뛰면 시끄럽다고 올라오고.
아빠 어디 축구하고 있어?
재미, 재밌을 것 같은데 왜?
어, 아빠 축구 게임도 있네.
음, 저런 건 재미없어. 또 봐봐. 또 사고 싶은 게 있는지. 장난감은 이게 다, 여기가 다인 것 같은데?
지금 다 아빠는 다시 이쪽으로 아직 난, 난 결정은 로봇으로.
봄이는 골랐어? 그거 결정했어? 어떤 로봇? 가, 그럼 가.
아까 있던.
그 로봇 사.
난 로봇으로 가요.
그 쌤이랑 봄이랑 안 싸우고 같이 노는 거야.
네.
네.
싸우면 어떻게 할까, 장난감?
다시 여기 놔둬.
아, 아니,
버려버릴까?
아니,
싸우지. 그러면, 어, 어디 그냥 놔둬.
이 층인가?
이게 뭐예요?
몰라. 가, 그러면 봄, 쌤이는 로봇 색깔 골라.
어, 총알 있네, 총알. 일로 삥! 총알 있네.
응, 로봇 색깔 고르라고. 이제 슈퍼 가게.
무슨 슈퍼? 아빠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이름아.
이건 자동차.
나좀
자동차 길 만드는 거네. 이리로 갈래?
아니요.
재미없어.
난 이런 거 싫어.
색깔 골라.
난 이게 좋은 거야.
빨간색? 자, 빼. 그거 빼. 빨간색 빼라고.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어, 그럼 이게 부서져.
안 부셔져. 그 건전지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뭐라고 돼 있어요?
아, 건전지 여기 에이에이 네 개가 필요하대.
에이, 에이.
응. 가자. 이제 가자, 계산해.
아, 건전지 필요하면 다른 거 골라야지.
왜?
건전,
건전지 사면 되지, 왜?
어, 다른 종류라도 돼요?
뭘?
이거? 다른 종류라도 이거 돼요?
다른 종류라는 게 뭐야?
다른 건전지 종류.
건전지를 사면 돼. 가자. 이제 계산하러.
건전지만. 아빠 건전지 언제 사요?
오늘 살 거야. 가, 가.
가자.
계산하는 대로 가, 이제.
어디가 계산하는?